즐거운 고향 가는 길 교통정보입니다.
좀 어색하셨죠?
하하하, 그러네요. 깜짝 놀라셨죠?
예.
예. 이 시간 현재 가장 밀리는 고속도로는 역시 경부고속도로입니다. 또 이번 추석 명절 기간에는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가 되는데요. 전국에 17개 민자고속도로를 통행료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귀성 중인 청취자분들에게 명절 인사 포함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마 갑자기 대통령이 나와서 아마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이 장거리 운전에서 가장 위험한 것이 졸음 운전입니다. 이 졸음 운전의 가장 든든한 안전띠는 휴식이라는 말이 있죠. 피곤하실 때 휴게소나 쉼터에서 한숨 돌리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출발하실 때 전좌석 안전띠 착용도 잊지 마시고요. 추석 연휴에도 우리 국민들의 든든한 발이 되어주시는 버스, 택시 기사님들, 또 철도, 항공, 해운 종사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꼭 안전운전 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즐거움은 나눌수록 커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가위 연휴 동안 우리 여성들과 남성들 무엇이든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상도 같이 차리고 고무장갑도 같이 끼고 운전대도 같이 잡고 함께 손잡고 같이 하면 남녀 모두 명절이 더욱 즐겁지 않겠습니까? 예, 국민 여러분, 모처럼 고된 일상에서 벗어나 한가위 연휴 행복하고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정부는 국민 한 분 한 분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고향에 다녀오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문재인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